자, 핀 경기 일 번 주자 이진영. 물속, 물속 출발이랍니다. 출발했습니다. 어우, 진영씨 빠른데? 오. 자, 죄송합니다. 주자는 보이지 않습니다. 이번 주자 출발했습니다. 영빈이. 와, 경호 빠르다. 자, 가을씨 출발. 삼 번 주자. 이 번 영빈이었습니다. 삼 번 가을. 당겨라! 따라온다! 어우. 자, 사 번, 사 번, 사 번 채승이야? 채승이었다. 출발. 자, 따라잡아 봅시다! 오케이, 잘한다, 잘한다. 누구야? 도, 아, 채승 역시! 역시, 역시! 채승이 잘한다! 오이씨, 잘한다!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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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출발! 그 다음 누구야? 누구야, 누구야? 아, 아, 경희씨! 오 번 주자, 김경희 잘한다, 잘한다! 어, 지금 이십구 초인데. 남자를 막상막하대. 와. 잘한다, 잘한다.
오케이. 이제 마지막이야. 봉수야.
원대 씨 아이가?
원재야?
네, 여섯 번째.
이제 원재가. 원재야? 아, 최원재구나. 야, 믿고 보는 최원재다. 아니야, 원재 아니네.
원대 원대.
아, 쟤 오는 게 원재고 마지막이 정현이지. 원재 조금만 더 벌려줘. 아, 원재 진짜 빠른데. 응. 오케이, 출발. 마지막 김정현.
마지막이야?
어, 어 마지막이잖아. 마지막 아이가?
와.
더 있나? 아, 아, 쏘리 쏘리. 정현이 잘한다, 잘한다. 호흡 그만하고 가. 호흡을 저래 자주 안 하고 정현이. 정현아 가자. 자, 내 거다, 정현이. 마지막 봉수야. 봉수겠지? 어, 봉수.
동수겠지?
자, 라스트. 봉수야 달려라. 누구야? 봉수, 봉수. 봉수 알겠나?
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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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리자, 달리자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아, 어떡해. 아, 쫄깃쫄깃, 쫄깃쫄깃. 아, 빨리 가라, 봉수야. 손 쓰지 마라. 옆에 누구? 너 누구야? 아! 와, 와, 울지마, 일 등이야.